네, 안녕하세요. 28강 오늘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관계대명사 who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관계대명사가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작을 차근히 해보면 정리가 쉽게 됩니다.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저를 잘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자, 관계대명사 절에서 관계대명사가 하는 역할이 있어요. 세 가지 역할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뭐냐면 관계대명사가 이 주어의 역할을 하면 우리는 그걸 주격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이 소유관계대명사라는 게 있는데요. 그것은 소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유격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세 번째, 관계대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면 우리는 그것을 목적격이라고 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시겠죠? 그런데 오늘은 저희가 주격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작을 하고요. 또 내일은 또 다른 격에 대해서 계속해서 며칠 동안 우리가 이 소유격과 목적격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리가 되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은 주격이 뭔지를 먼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작을 하면서 우리가 주격을 이해해 보죠. 그녀는 사람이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녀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영어에서는 그녀는 사람이다. 이걸 먼저 쓴다라는 거예요. She is the person. 자, 그녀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 Who. 어떤 사람? 나를 사랑하는. 그러니까 who loves me. 이렇게. 한글과 영어가 조금 다르죠. 그랬을 때 이 관계대명사를 우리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한다. 그 왜 주격이냐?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어의 자리에 있으니까. 그러면 주어 다음에 뭐죠? 영어는 동사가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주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관계대명사. 자, 관계해 주는 대명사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것과 뒤에 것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원래는 이 문장은 뭐냐면, 자, 이 문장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게 쉽게 she is the person. 자, 이게 하나의 문장이었고요. 그런데 또 하나의 문장은 뭐냐? 그러니까 she is the person인데 어떤 사람이냐? She loves me.
자, 여기 보면은 어때요? 그녀는 사람이죠. 근데 그녀는 나를 사랑한다. 이걸 두 개를 묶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이 사람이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 사람이죠. 결국에는. 그렇죠? She is the person. 그죠? She loves me. 다 같은 내용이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걸 묶어주자. 그럼 어떻게 하냐? She is the person. 요걸 같은 사람이니까 who loves me. 이렇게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 관계 대명사다. 앞에와 뒤에가 연결되어진 관계적인 대명사다. 그럼 이걸 무슨 격이라고 얘기하냐? 우리는 이걸 주격이라고 얘기한다. 왜 주격이냐? 주어의 자리에 있으니까. 그 다음 바로 동사가 나오니까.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she is the person who loves me. 이렇게 영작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걸 해보면 그는 사람이다. 너무 쉽죠. 그런데 나에게 선물을 준 이것이 바로 관계대명사인데 어떻게 하냐? He is the man who gave me a gift. 자, 나에게 선물을 준, 이미 줬어요. 나에게 뭘 줬어요? 선물을. 누가요? 이 사람이에요. 근데 그는 누구예요? 바로 그 사람은 바로 그죠. He is the man. 그 사람은, 그는 바로 그 사람이다. 그는 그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은 뭐 한 사람이다? Gave me a gift. 이것도 어떻게 나눠지냐면 첫 번째는 뭐냐? He is the man. 이렇게 되는 거겠죠. 또 하나의 문장은 뭘까요? 자, he gave me a gift. 그랬을 때 여기에 he와 여기에 그 사람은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묶어요? who로 묶었던 거죠. 그래서 he is the man who gave me a gift. 이렇게 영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는 친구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는 친구다. 근데 영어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 그는 장점을 많이 가진 친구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 꾸며주는 말을 우리는 가운데다 넣죠. 이렇게 꾸미죠. 근데 영어에서는 그냥 그는 친구다. He is a friend who has many 장점을 많이 가진 who has many merits. 자, 이렇게 이 who로 앞에와 뒤에를 묶어버린다. 우린 이것을 무엇이라고 얘기한다? 관계대명사. 그런데 무슨 격이냐? 이거는 주격이다. 왜 주격이냐? 주어의 자리에 들어가 있으니까 바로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격이다. He is a friend who has many merits. Many merits. 많은 강점, 장점들을 많이 가진 그러한 친구다라는 것이죠. 자, 이 문장을 어떻게 할까요? 나는 잘 잃어버리는 사람이다. 근데 일단 영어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I'm a person. 자, who forgets often. 그렇죠? 자, 여기에 이 a person은 3인칭 단수죠? 자, 3인칭 단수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단수 forgets often을 썼죠. 이해되십니까? 예, 요거와 요거를 연결시켜 주는 게 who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은 이렇게 영작할 수 있죠. I'm a person. 그렇죠? 요 person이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주어로 해서 어떻게 영작할 수 있다? A person forgets ofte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이 person과 이 person이 같으니까 그냥 who로 연결시켜 준 거죠. 얘를 생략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I'm a person who forgets often. 이렇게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는 여인이다. 영어에서는 이렇게 표현해요, 먼저. 엄마는 여인이다. 그리고 강하고 용감한. 강하다는 건 strong이고 용감한은 brave가 되겠죠. 자, 그래서 mom is a woman who is strong and brave. 자, a woman. 그녀는 연결시켜줬죠. 관계대명사로. 관계대명사 여기 동사. 동사가 나오니까 얘는 무슨 격? 우리는 이걸 주격이라고 얘기한다. 우리는 말할 때 엄마는 뭐뭐하고 뭐뭐한 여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영어는 먼저 던져요. 어떻게 던져요? Mom is a woman who is strong and brave. 이렇게 하는 거예요. Daddy is a guy who is smart and very kind. 이런 식으로 영어에서는 던진다라는 거예요. 자, Daddy is a man. 자, 이렇게 얘기했죠? 어떠한 사람? 그 다음에 꾸며주는 거죠. 이 사람 해주고 더. 자, who is smart. 자, 그리고 또 뭐하다? 친절하다. 그러면 kind. 이런 식으로 던진다라는 거예요. That is a man who is smart and kind. 그렇죠? 영어에서 그냥 던져요. That is a man. 그 사람 내 아빠야. He is my daddy. 어떠한 사람? Who is very considerate. 사고 이 사려 깊은 considerate. 굉장히 사려 깊고 그 다음에 어떠한 사람이에요? 오, 굉장히 예, 관대한 generous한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네, 툭 먼저 던지고 그다음 who 어떤 사람? Who is funny. 굉장히 funny.
재미난 사람. 이렇게 영어에서는 하나를 던진 다음에 who라는 것을 갖고 주격 관계 대명사를 갖고 더 꾸며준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쓰세요. 자, 그 다음에 아버지는 분이다. 어떤 분? 일을 많이 하는. 자, 일을 많이 하는 이죠. 자, 아버지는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다. 그러면 daddy is a person. 그 다음에 who를 쓰고 works a lot. 이해되시죠? 그냥 daddy is a person who works a lot. 이런 식으로 영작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의사는 환자를 매일 돌보는 사람이다. 그럼 의사는 하나의 사람이다. 그랬을 때 a doctor is a person who. 자, 여기 돌보다라는 것은 takes care of. 그렇죠? 환자는 patients. 매일은 every day. 그래서 a doctor is a person who takes care of patients every day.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영작. 의사는 사람이다. A doctor is a person who takes care of patients every day. 이런 식으로 a doctor is a person who 누군데, 자, 주격을 써주고 동사를 바로 써서 take care of patients every day 이런 식으로 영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문장 하나의 뭐뭐한 사람이다. 그 다음 그 사이에다가 한국어를 집어넣죠. 근데 영어에서 영작할 때는 그냥 이걸 먼저 얘기해 주는 거죠. A doctor is a person who takes care of patients every day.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영어 하실 때 한글과 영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글은 우리가 너무 잘 알죠. 근데 그 잘 아는 한글을 영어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a doctor is a person who takes care of patients every day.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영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영작 조금씩 해보시면 좋아요. 지금까지 영작을 계속 해오신 분은 머리에서 어떤 문장이 떠오르면 자꾸 영어로 만들려고 하는 습관이 생기실 거예요. 지금 28일째 하고 있는데 제대로 안 하신 분은 한글을 떠올리는데 영어가 잘 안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걸 꾸준히 하신 분은 놀랍게 나중에는 빨리빨리 나옵니다. 네. 자, 매일 다섯 문장씩 만들어 보세요. 네. See you later.
Like I'm alright me and I'm gonna let you 가져와 bring the pain on, yeah.